리신이 궁을 맞추고도 도망가는 상황. 오, 와! 어, 근데 이번에 죽음을 면치 못하겠는데. 어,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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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어, 뭐야? 어!
Quadra kill. 환영합니다.
요네님 개고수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아이디가 자기 자신을 감추려는 바코드 아이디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요네임에도 불구하고 도란 방패를 갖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보통 요네와 야스오를 하는 자는 칼 관련 아이템을 사는데 도란 방패를 갖다는 것 자체가 공격만 생각하지 아니하고 공격과 방어를 둘 다 생각한다는 것이지.
형님 요번 판은 이기시겠죠?
뭐야?
화이팅입니다. 히읗히읗.
럭스님 뭐하냐? 니 때문에 누름. 지성 괜히 저 리시 해주시다. 멘탈 잡으세요 여러분. 초반부터 이래서는 안됩니다. 그래도 적팀원이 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 방어막 정도는 괜찮아. 초반에 크게 안 싸워주면 되는 거야. 뭐야? 미드 미포야? 신기한 미드로구만. 오케이. 여기서 이러면 적은 나의 두꺼비를 먹을 테니까 나는 골렘을 먹어야겠다. 전자두뇌 발동! 여기서 기다려야겠다. 유. 아, 까비. 유. 아, 오케이! 풀 개굿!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점화 개굿! 좋아. 요네 재빠른 점화가 아주 좋았어요. 이거 어둠의 수확만 뜯어도 지존 이득이야. 오케이, 수확 뜯었다. 개굿.
아군이 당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리신 미드 다섯 번 오고 세 번 흘렸다. 당할만해. 이런.
아군이 당했
제가 미흡했군요. 지성지성 곧 가겠습니다. 이 정글러가 모든 곳을 가질 수 없어. 하지만 각 라이너는 각 라이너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서운할 수밖에 없어요. 안, 상대적으로 못 와주는 라인은 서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나 그 서운한 마음을 달래주어야 돼요.
처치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에게 주겠습니다. 개굿. 대물령 그부 역시 명품이네요. 사랑합니다. 십삼 년째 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방송 십이 년 차인데 방송하기 일 년 전부터 제가 그때 지층에 살았거든요. 누가 자꾸 그림자가 희끗희끗하면서 내 게임하는 거 쳐다본다 했더니 바로 너였구나, 이 친구야.
김주식님 슈퍼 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마워. 빨라지고 평타 한 방, 더블유 한 방 써주면서 못 맞췄네.
적을 처치.
와! 미포 아니었으면 잡았다! 아, 까비. 잡아라, 잡아라. 노궁 나이스! 개고! 마설마 이걸 요네라서 기대하게 된다. 어? 뭐해? 일로 잡으려고? 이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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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뭐야! 아까 엘씨케이에서 보던 거잖아! 식상해. 아, 너무 또 어깨뽕이 올라가선 안 되지. 적당히. 적당히 어깨를 구십 도 정도로 유지를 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정글러가 걸어가야 할 길이야. 와, 이게 이거를 잡네. 요네가 저런 캐릭이었군요. 저, 저, 저 가요, 니마. 오, 온다, 이거. 개꿀. 아, 더 안 들어오네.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다! 와, 한 방씩만 치면은, 아! 으아! 오케이! 리신 일로 올만한데? 리신 안 오나? 한 방에 두 놈 그거 맞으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야, 피가! 와, mana가 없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런 한 끗 차이가. 하약 역류가 역류성 식도염이 걸려서 나가지 않았습니다. 탁 걸려가지고. 아, 스트리머라면 비제이라면 유튜버라면 다들 앓고 있을 수밖에 없지. 이런 한 끗 차이에서 사실 스노우볼이 구르는데 더 이상 구르게 하면 안 돼요. 한두 번 정도의 스노우볼은 능히 감당할 수 있지만 그게 계속되면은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절대 막지 못하는 크기의 스노우볼이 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다 잡았어 또. 개구. 요네는 정말 믿음직하다. 요네 예사 사람이 아니야. 그 아이디 봐서는 아이디랑 실력까지 저렇게 훌륭한 거 봐서는 저 친구 스트리머나 유튜버일 수도 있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럭스 개굿! 럭스가 상당히 잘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죽어.
적을
아, 까비. 전령을 혼자 먹었네 또. 개고, 오, 잡았다. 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어, 지존 든든하다. 요네가 저런 친구였구나. 요네도 국밥챔이었군요. 보기만 해도 든든한걸? 그런 걸 국밥챔이라고 하잖아. 그브 서폿이신가요? 아, 초성은 같습니다. 그브 시옷 피읍입니다. 저희 두 번째 직업 와드 탐지견.
학살 중입니다.
개굿! 이렇게 라이너들이 정글러가 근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든든함을 느끼고 자신의 실력의 백이십 퍼센트를 발휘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다 여기 있어준 것만으로도 듬직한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저 늘어나는 여의봉!
중입니다.
아, 저 기능성 무기! 아, 저 기능만 없었다면 살아남았었을 텐데. 아, 또 한 끗 차이로 죽었구나. 어, 요네님은 어, top을 혼자 쓱쓱 썰고 있습니다. 어, 리신이 궁을 맞추고도 도망가는 상황. 오, 와! 어, 근데 이번에 죽음을 면치 못하겠는데. 어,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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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어!
쿼드라킬.
어이, 뭐야?
마무리.
나였으면 좋겠다. 나였으면 영상 다운받아서 핸드폰에 넣고 보는 친구마다 자랑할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존 잘해요. 야, 팀은 두 번이 안 좋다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좋게 해주는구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안전히 늑대만 먹고 있어도 이기겠구만. 오, 자식, 자식 감히 막타!
적을 처치.
자식 감히 우리 케이틀린을 죽이려 하다니. 자식!
미쳐 날뛰고
좋았어. 요네가 이 정도 해주는데 간다! 빠생! <laughs> 이걸 쫄고 풀을 쓰다니 애송이 녀석.
난 이게 현타와서 접음. 내가 엄청 잘해도 팀원들 때문에 지는데 내가 개 못하면 팀원들 때문에 이김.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애매하게 잘하셔서 그렇습니다. 이 요네처럼 개쩔면 <laughs> 내가 잘해도 이기는 것입니다.
러브리올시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발가락 손가락님처럼 생각을 해왔었는데 오늘 요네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형님 챙기십시오.
내가 잘해도 지는 게 아니고 내가 덜 잘했다는 사실을요. 캐리력이 부족한 거였어. 저렇게 잘해야지 내가 잘, 잘하면 캐리할 수 있는 어? 그런 플레이구만.
아까 혼자 quadra kill을 했어. 나는 너무나 놀랐지. pentakill 했으면 엄마 깨울 뻔했어. 엄마 저것 좀 보라고. 저 사람 저렇게 잘한다고. 어머니도 저런 플레이 보면은 안 깨우면 내일 아침에 나한테 화내실걸? 아니 깨웠어야지. 저런 걸 라이브로 봤어야 되는데 하시며 나를 혼내키실걸? 좋습니다. 어이, 선풍기 역할까지. 아, 시원해. 요네님? 아, 저걸 궁을 못 썼네. 오히려 요네님에게 활약의 기회를 드린 걸 수도. 아, 이거는 지금 끝내면 안 되겠다. 요네님 가세요! 빵야! 개! 아, 지존 잘한다 요네님. 두 개 있으면 두 개 주고 싶다. 와, 라이어 진짜 개짱나네. 명예라도 캐시템으로 팔아야 요네, 요네님한테 여러 개 주는데, 씨. 아, 씨. 사는 곳만 가까우면 땀이라도 닦아드리고 싶네요. 수고요. 개. 딜량은 보지 말자. 괜한 상처야. 괜한 저 트라우마를 양성해낼 필요가 없다. 오케이. 다음 판 가겠습니다. 요네랑 듀오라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원하신다면 또 시청자분들의 요구를 충족시켜드리는 게 이제 저의 역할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복잡한 아이디를 제가 또 듀오 노하우가 상당하기 때문에 악어새 경력 십 년 바로 악어를 초대해 보겠습니다. 아직 괜찮아. 한 십오 분까지 해봤어. 결국에 인내심의 싸움이야. 승리를 향한 열정. 그 열정만이 저분이 거절을 포기하고 들어오게 할 수 있다.
일말의 마우스 미스도 있으면 안 돼.
아, 실패. 아, 실패했네요.